가! 옌병 무슨 씨발, 어? 뭔 개척을 왔는데 씨발 유튜버는 준비도 안 됐는데 막 가고 옌병하고 앉아있네. 아우, 여기 개척 왔는데 걔 그지 같아요. <laughs> 이게 다 풀밭이래. 아, 저기 보이세요? 공장행. 이게 지금 뭔 상황이냐면 앞으로 내려가면은요, 차가 뒤집힌대요. 그래갖고 후진으로 내려가야 돼요. 경사가 너무 많이 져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우, 쫄리낀데 쫄리낀데 쫄리낀데. 순아 꽉 잡어. 천천히. 그지 같아. 어우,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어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아우, 참나 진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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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좋았어. 후진, 후진. 왜 그래?
제가 왔어요.
대가리가 왜 그래?
침 좀 발랐어요?
집으로 침 많이 발랐네.
이렇게 발랐어요?
어? 빨리 코나 봐, 빨리. 어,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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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오! 어, 성공.
퇴근할 거예요?
뭐?
오늘 물만 배달하고 오는 겁니다.
물도 늦게 갖고 왔잖아.
그럴 줄 알고 12통이나 준비했죠. 영수?
아이씨.
선글라스도 하나 장만했어요.
그래, 그거 괜찮네.
아주 반짝거립니다.
어, 그거 누구한테 입었어?
엄마 거?
엄마 거?
어?
씨부랄. 에휴, 엄마 또 이제 동네방네 이제 소리 지르고 다니시게 생겼네.
잊어버렸다고 아마 난리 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 뭐해, 빨리 안 내려오고.
뭘 안 내려와. 나 지금 가서 물도 내려야 되고.
아, 빨리 내리고 와! 어, 저 인간 왜 저러는 거야? 이쪽이 아니래, 저쪽이래!
형님! 여기서 차 올리시고 저쪽이래요.
어!
못 올릴 것 같은데. <laughs>
아이, 까꿍이네, 까꿍, 까꿍. 어우, 돌 내려갔어, 내려갔어.
아, 여기 움직이는 돌이라 힘들어, 차들이.
어. 내리면 되겠는데. 오! 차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윈치를 어디다 걸어?
윈치 걸 데가 없어. 에? 이 소식이잖아요.
김반장 차로 올려야 되겠네.
타이어가 개 그지 같아 저거. 저 돌이 옆으로 좀 빠졌으면 쓰겄구만.
그죠?
지금 많이 빠진 거예요.
아, 그래요? 저 돌 떨어진다, 떨어진다. 올라와, 올라와, 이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떨어져요. 어차피 아니야, 저
아유 씨. 아유 씨부라 차 해치되는 거 아닌가 몰라.
다 까졌지 이제?
많이 까졌어.
예.
한 두 번만 더 하면 돼.
형님, 운전석 쪽으로 많이 태우세요.
조용히 안 해? 여기 뒷바퀴 껴 임마.
이쪽이 꼈어요. 이쪽이 조수석 낀 거예요.
알았다고. 좀 매너 꺼놓게 좋을 것 같은데.
예, 어우, 지랄 염병하고 있다.
네, 아유, 저게 머드 타이어라 아예 바퀴가 안 나와요.
아우.
뭐. 아.
염병하고 있네. 아이고. 땅 다 파졌다 자기야.
뒤로 좀 더 갔다 와. 턱 치면 될 것 같은데.
뒤로도 잘 안 가지는 것 같아. 어우 씨.
많이 메꿨어요 지금.
김매가 안 나와?
물게 해야죠.
아, 저 왜 오늘 적극적이지? 큰 것도 갠다. 아유, 아유. 씨부라 그걸 돌이라고 개고 있어? 김반장 돌 개는 거 못 봤지? 어? 김반장 돌 개는 거 못 봤지? 그래, 잔돌이라도 많이 끼워 넣어라. 오, 아우 씨.
아니, 이제
옌병 씨발. 아우. 아유, 아유, 아유. 아유. 개지랄면이야, 개지랄면.
형님 역시 공장행이에요, 공장행.
그래. 공장행장! 씨발.
공장.
어. 아.
오.
정순아. 스릴이 이빠이야?
언니, 놀이도 와, 놀이기구보다 더 무서워요.
<laughs> 가라, 가라, 가라. 아우, 저 쌍물 바퀴를 저거 어떡하면 좋아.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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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참나. 아유, 공장행, 아유.
브루스 형님.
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가 나타나는 김반장.
으, 염병 씨부랄. 아유.
저기 저 양반이 시브랄이에요?
<laughs>
저 시브랄이 같네요. 예.
씨부랄. 한 씨부랄.
됐다! 자, 오늘 개척 이틀째 스타트, 스타트. 공장행 빨리 와! 자, 공장행 1빠따. 조심해라. 재수형님 2빠따 화이팅. 자, 3빠따 감성님 들어와요. 자, 4빠따 인드래곤님 제주에서 오셨어요. 화이팅. 오빠따 브루스 형님. 차 돌리기도 그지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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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할 거야? 아우, 씨. 아우, 니미럴 진짜. 아우. 오! 오! 오, 다리 다 들었네. 아우. 야! 오! 아! 아우, 씨. 어? 그래, 초입부터 18 왜 이래, 여기. 아씨. 어. 어우, 뒷대고 걸렸는데 연병하고 밀고 앉아있네. 어! 어우, 또라이. 아우. 아우, 옌병알. 아우, 씨. 어! 어, 씨발, 나 여기 있다고! 어우, 씨. 어우, 차가 이지랄로, 이지랄로, 이지랄로 가고 있는 거야, 이지랄로. 염병하고 있네. 아우. 아우, 재주 형님. 아우, 못 찍어야 돼. 여기 초입부터 너무 센데? 아, 지랄을 하고 타네.
아니야.
어. 아, 글로 어떻게 올라가려고 낙엽이 이렇게 많은데. 씨부라 봄인데 여긴 가을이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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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여지랄하고 있는 거. 옌병하고 봤냐? <laughs> 저 돌 자치기 하는 거? 어, 지랄, 저 지랄, 저 지랄. 아우, 씨발. 아우, 옌병. 아유, 아유. 까꿍이 오고 있어.
자, 3번 타자까지 통과. 브루스 형님 내려오시는데 포도 타다 투도 타시니까 쫄리지 많이. 어우, 지랄이야. 초입부터 지랄이야. 와, 다 찢어졌어 가랭이가. 어이구. 탄다 탄다 탄다. 오케이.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개척은 지랄이야. 힘들어 힘들어. 오!
하는 길이 너무 험해.
아, 공장도 못 가겠어요. 아휴, 지랄하고 온다 지랄하고 와. 아유, 아유, 뭔 소리냐 또. 좁고 높고 돌도 서 있고. 아, 저도 이거 찍고 있지만 정신병자들 같아요. 어우, 어! 어우, 니미랄 진짜. 아우, 너무 좁아요. 이거 뭐 딱 차 한 대 들어오는 각이네. 어, 또라이 진짜. 영상은 아니야. 아유. 저 진짜 뒤에 다 어떡할 거야 저거. 아우. 저게요 지금 영상이 안 담아지는데 뒤에 뒤쪽은 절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지금 각이야. 어우, 어우, 씨, 신경질 나. 아유. 저 돌, 저 돌, 저 돌, 그지 같은 돌, 저. 으씨. 어우. 앞에 깡.
나만 살면 돼 일단.
저 돌이 그지 같은 돌이에요. 저 움직이지도 않고 저거. 아우, 씨. 옌병하고, 아우, 씨. 아! 지금 문짝이 문제가 아니에요. 공장행.
직장까지 가기 힘들다.
아, 예병하고, 아.
어우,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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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빠진 거 아니야?
못 빠졌어. 소리 났어. 저 봐, 저 지랄 났다고. 아유.
스프링 사실 분 제가 싸게 드립니다.
아유.
얼마요?
야, 근데 이거 윈치 땡겨야 될 것 같은데?
땡겨야 돼. 윈치 걸어야 돼.
좀 윈치 한번 땡겨야 될 것 같아. 이거 돌을 밟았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이 돌 때문에 안 돼. 안 그러면 또 빠져.
아니 그게 아니라 어차피 내 차 아니지 않아요?
아이, 씨발, 한번 걸어주세요.
형수?
어?
그 컨셉 좋았어요. 바로 걸어드립니다. 걸어주세요.
자기야, 기름은 있어?
어?
기름은 있냐고.
기름 100원이 보고 사오라 그래야지 뭐, 성냥이가.
잘한다. 가지가지 한다.
아까 5리터 넣었어, 5리터.
어디다가 걸어줘, 형!
아유, 애 잡는 거 아니야?
잠깐만!
어떠고? 안 돌아가요.
야, 잘 안 걸렸어. 세워줘. 걸렸대요. 나와, 대구리 이제.
윈치 안 도는데? 안 돌아, 윈치가. 어휴, 씨. 김반장, 그건 아니야. 어우, 저놈 인간 어떡하면 좋아, 저거. 어? 힘만 장사야. 여자한테 써야지. 어? 그걸 여자한테 쓰라고. 그 힘을. 아유, 씨. 어메, 어메, 저 돌 지랄.
노함테 찡겨서 하면, 노함테가 찡겼다고 가나 중간에 찡겨.
아휴, 참말로 진짜.
나는
저거 돌 빠질 것 같은데?
말 탄다, 말 타! 한 번만 땅 하고 동생만을 좀 믿어봐요. 거기서 뒤로 갔다가 한 번만 방 해봐. 그럼 저번 주랑 똑같은 영상이 나옵니다.
또 빠졌네, 또 빠졌어.
야, 저 스프링 좀 안 빠지게 좀 잘 묶어봐. 야, 이거 빨리 해야 돼. 지금 차 기름이 없어.
좀 겁먹지 말고 좀 더 태워봐요.
조용히 안 해?
나 저번에 뭐 당한 거 있어서 그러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 옌병을 하면 돌을 빼, 그냥. 후진해갖고.
아니, 돌이 아까 딸랑딸랑 움직였어.
빠진다니까, 저 돌. 저 스프링 씨발 무슨, 어? 아우, 일회용도 아니고, 씨.
그렇지.
가, 가, 뛰지 마! 뛰지 마! 가, 밟어! 밟어! 안 넘어간다고!
알아서 간다고,
빨리 가라고!
지랄 염병. 아우 씨부랄 염병. 지랄하네 지랄해. 아니 이 그지 같은 상황을 찍고 있는 나도 진짜 비참스럽다.
아니야, 이거
이 와중에 또 제주 형님 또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래 이거 다 굴른다니까.
형님 잠깐만요. 거 밑에 더 대야 돼. 좀만 뒤로 가세요. 거기만 대면 돼요.
자기야 뒤로 자빠진다.